영은 영이니라. 육이 영을 절대로 이해 못합니다. 육이 영의 말을 쓰면 절대 이해 못합니다. 영의 말을 해도 그들은 이해 못하고 육적으로 다 받아들이니까요. 그러나 성령이 체험하고 성령 세례 받는다면 이 영의 말씀이 들어도 들어도 싫증 안 나고 달콤한 얘기니까요. 그래서 하나님 얘기를 하면서 밤을 새워가면서 그들은 같이 얘기하죠. 같이 교회 다녀도 그런 얘기가 듣기 싫은 사람들이 많거든요. 맨날도 너희들은 뭐하느냐 이거죠. 그러나 영에 취한 사람은 정말 술 취한 것 같이 밤새도록 이 복음의 말씀을 하고 하나님 얘기를 해도 지루하지 않으니까요. 오히려 시간이 짧고 그건 들어도 들어도 기쁜 일이니까요. 속에서 기쁨이 넘치니까요. 다른 얘기 있어요? 별 특별한 얘기 있어요? 매일 한 얘기가 그 얘기지. 십자가 복음은 오늘도 전하고 내일도 전하고 저는 화요일도 전해야 되고 금요일도 전해야 돼요. 그러나 성령이 임한 사람은 이 십자가의 복음 말씀이 들으면 들을수록 내 안에서 세례 요한이 예수님 만난 것처럼 뛰노듯이 내 안에서 기쁨이 샘 솟는 것처럼 생수가 되어서 샘 기쁨이 솟아오르는 게 성령이 받은 사람이에요. 아셨죠?